안녕하세요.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. 9월 마지막 주 잘 보내시라고 SNS로 지인이 보내준 좋은 글 공유합니다. 동탄 산단 상권이 형성되어 동탄 일반 산업단지 근무자들이 숙소로 많이 이용하는 방교동 상주택단지 1층 코너자리 상가 임대물이 나와 소개합니다. 너른공원에 접한 코너자리 상가주택 1층 상가로 전용면적은 약 17평 정도이며 성인 PC방으로 사용하던 자리입니다. 방교동 상주택단지에는 투룸과 쓰리룸 등 1천여 가구가 입주해 있으며 너른공원과 신리천변 방아다리 공원 등 주거환경이 쾌적한 편이라 독신자나 신혼부부, 기업체 근무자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식당이나 카페 등 요식업종이 잘되는 지역으로 성인들을 상대로 하는 노래방, 스크린골프, PC방, 당구장 등도 많이 입점해 있습니다. 동탄 방교동 코너자리 1층 상가 임대료는 보증금 1,000만원에 월 100만원이며 같은 업종으로 인수를 원하시면 저렴한 시설 권리금으로 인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. 해당 임대물 관련 사진과 영상으로 둘러보시고 임대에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